네, 제 3부 인천 사랑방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지난번 말입니다. 이 사랑방 코너가 나가면서 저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저분들이 진짜 봉사하는 것이냐.
예.
시각 장애를 가지신 분들이 그분들이 어려운 이웃을 찾아서 봉사한다. 근데 실제로 그랬잖아요. 약선 봉사단.
예, 저도 좀 몰랐던 사실이었는데요.
예. 네.
말 그대로 또 시각 장애를 갖고 계신 어려운 분들이 더 어르신들 불편하신 분들을 더 챙기신다라는 그 말씀을 듣고 저는 좀 뜻밖이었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벌써 말입니다. 이 3부 코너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마도 우리 시민 현장에서 직접 활동하시는 시민분들이 직접 나오셔서 말씀을 주시는 것들이 더 생생하게 전달될 것 같아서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렇죠. 네. 오늘 초대 손님 소개할게요.
네.
네, 오늘 초대 손님은 푸르미 가족 봉사단이다. 여기는 가족을 빼면 안 돼. 예.
예, 맞습니다.
근데 봉사단체 중에 가족이라는 이름 들어가면 전 처음 듣거든요.
예.
가족이라는 것도. 여하튼 푸르미 가족 봉사단인데 우리 푸르미 가족 봉사단을 이끌고 계신 박위광 단장께서 자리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푸르미 가족 봉사단. 우선은 가족을 왜 넣으셨는지부터 해가면서 푸르미 봉사단 소개를 좀 해주시죠.
그렇죠. 저도 푸르미 가족이 느낌은 오는데 직접 한번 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clears throat> 네, 푸르미 가족봉사단, 푸르미라는 이름이요. 그냥 뭐 세상을 밝고 푸르게 만들자는 그런 우리 고유의 뜻인데요. 거기다 가족을 넣은 이유는 우리 특히 청소년들이 집에 가정교육이 밥상머리 교육이라 그러죠. 이것이 조금 약하지 않느냐. 그래서 아마 가족이 동참을 하게 되면 좀 좋지 않을까 해서 가족이라는 명칭을 넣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의외로 가족이 함께하는 봉사가 요즘은 대세입니다. 학생들은 그냥 일회성 봉사로 처음에는 참석하지만은 가족이 함께 하다 보니까 요즘은 가족이 봉사활동하면서 자기 취미 활동도 하고요. 이러다 보니까 가족이라는 명칭이 좀 더 친근감 있고 가까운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청소년 중심의 봉사단인데 가족과 같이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가족을 이렇게 같이 그런 단어 자체에서 벌써 느낌은 제가 받았는데,
네.
예.
우리가 자녀와 같이 하는 봉사단체구만요.
저는 박위광 단장이 말씀드리면서 이게 가족들이 요즘 어디 가서 같이 어울려서 놀 데가 없다 이런 얘기도 많이 저도 알고 있는데 봉사활동하면서 같이 대화하고 이렇게 화합하는 그런 가족이 만들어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것도 있겠.
예.
예, 그러네.
네, 아무래도 이제 청소년들에게 학교라는 곳은요, 교과 위주의 수업을 많이 진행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성교육이라든가 가족 간의 화목 이런 것들은 거의 어떤 가르칠 수 있는 과목이 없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부모들이 그 자제분들하고 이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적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같이 가족이 함께 하는 봉사단을 하다 보니까 부모들이 자녀들 손잡고 나와가지고 대화도 하고, 사실 집에서 요즘 학생들 집에 학교, 집에 학교 뭐 이렇게 뭐 학원, 뭐 과외 뭐 이러다 보니까 거의 부모들하고 대화할 시간이 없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같이 봉사활동 하다 보니까 뭐 대화도 많이 하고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또 이 단체가 놀라운 게, 제가 정확하진 않은데 20년 전부터 움직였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제 물론 단장님 오셨으니까 지금 확인하겠는데 20년 전.
어우, 20년이나요?
네.
아우, 예.
20년 전에 움직여서 지금은 죄송하지만 추정 세력? <laughs> 하여튼 그 세력이, 예, 한 5천 명 된다고 맞습니까?
<laughs> 함께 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저는 그렇게 확인을 했거든요. 파악을 해서 해봤는데 맞는 얘기죠, 그게.
실제로 그 푸름이라는 이름으로 봉사를 시작한 거는요, 2008년도에 시작을 했는데, 실제 2008년도 시작했는데, 저희들이 이제 봉사활동 하기 이전에 그 푸르미 가족 봉사단을 이렇게 활동한 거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에 20명 정도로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예.
우리 봉사활동 한번 해보자. 이렇게 시작을 하다가, 이게 봉사활동 학생들에게 봉사활동을 잘 하다 보니까 공부도 잘해요, 애들이요. 정말입니다. 봉사활동 많이 하는 애들은 성적도 올라갑니다.
아, 봉사하면 성적이
제가
예, 예, 예.
올라가는구나. 예.
이제 올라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학생 가지고 20명 가지고 조금 시작하다 보니까 이 애들이 뭐 생활기록부에 봉사 실적도 올라가고 이러니까 이제 상급 학교로 거의 뭐 서울대부터 시작해 좋은 학교로 많이 가더라고요.
그랬죠? 예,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쪽에서도 아, 우리도 해보자 해서 시작을 한 것이 지금은 아마 우리 회원이 가입된 회원만 한 38,000명쯤 될 겁니다.
어휴, 3만 8천.
38,000이요?
네.
5천 명보다.
어,
네, 인천 시내만 있습니다.
<laughs> 네.
인천 시내에 38,000이요?
네.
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초등학교 3학년부터
엄청난 숫자인데요. 예.
네.
대학생까지 이제 청소년들이 주로 참석을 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반드시 저희는 학부모가 있습니다.
음, 음.
그 학부모 가족이 학생 하나, 학부모 하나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 쪽에 같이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러다 보니까 학부모들은 거의 95% 정도가 어머님입니다.
아, 예.
네.
예, 저희 어머님들, 아버님들은 뭐 직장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어려우시고, 어머님들이 거의 한 95% 정도 참여하고, 그러다 보니까 38,000명 중에서 약 한 40, 한 2, 3%는 성인이죠.
그러네요.
예, 그리고
네.
예.
나머지 한 57, 8% 정도는 전부 다 학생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근데 사실은 저도 이제 예전에 이제 교육부에서 여러 가지 뭐 이 진로 교육 또 이제 뭐 자유학기제 이런 것도 저도 이제 조금 관여를 했었었는데 지금 말씀 듣다 보니까 이게 시대를 조금 예측하신 것 같아요. 우리 단장님이 그 10여 년 전에는 사실은 이게 교과 수업 중심으로 뭐 수능 시험 보고 이렇게 또 상급학교 진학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대세였는데 이제 최근 들어 10여 년 이래로 또 뭐 체험 활동이나 봉사 활동 이런 것들이 꽤 많이 학교의 어떤 그런 그 뭐 성적 굳이 예, 평가에 많이 반영이 좀 됐었었죠.
음. 음.
네, 맞습니다.
예, 그 선구자 하셨던 것 같은데 보니까 예,
음. 음. <laughs>
근데 사실 예전에는 뭐 지금도 없잖아 그런 부분이 조금 있는데요.
예,
오로지 이제 학생들에게 성적 위주의 줄 세우기.
예, 예.
사실 이 부분은 뭐 과연 그게 올바른가 하는 그런 뭐 추 문제인데요. 어쨌든 학생들이 오로지 그냥 학원 갔다가 학교 가고 학원 갔다가 학교 가고, 부모님들이 우리 흔히 하는 말 있지
그렇죠. 예,
음.
않습니까?
예, 예.
공부 안 하냐? 공부해라. 밥 먹고 공부해라. 밥 먹고 학원 가라.
음.
뭐 이런 얘기만 하는데 애들이 좀 자기 개발도 하고 현장에서 또 체험 활동도 참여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하는 말이 그겁니다.
음,
봉사는 남을 도와주는 게 아니다.
음.
내가 가서 배우는 게 더 많습니다.
예.
실제로 현장에 가다 보면 남들에게 내가 뭔가 도움을 주다 보면 내가 느끼고 내가 성장하는 부분이 굉장히 더 많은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이 봉사를 하다 보니까 내가 미래도 설계하게 되고 또 생각도 바뀌게 되고,
예.
네.
첫째 부모님께 효도를 하더라고요.
뭐 <laughs>
아, 네.
네, 중요한 것 같아요.
네.
현장에서 봉사활동을 우리 청년들이 하다 보면 청소년들이 하다 보면 또 다양한 그 세상을 보는 시각도 또 넓어지는 것 같고 그렇게
네.
네, 맞습니다.
되겠죠 또.
예.
예, 예,
네, 그럼 요 대목에서 우리 푸르미 가족봉사, 가족 꼭 넣어야 돼. 이거 빠지면 안 돼.
예.
가족봉사단이 과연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준비된 사진을 조금 보면서 그 다음에 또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볼까요? 예,
지금 요 사진을 보면 지금 우리 카메라에 잡혔나 모르겠네요. 지금 여러 개 활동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일단 보시죠.
예.
나무 심기, 지금 이렇게 지금 나무 심고 있는 모습이에요.
오, 예.
예, 한번 볼까요?
예.
그리고 다문화 가족.
또 다문화 가족도 멘토 활동도 하고 계시고, 예, 정말, 예.
예, 예. 그 다문화들과 같이 사실 같이 어울려만 줘도 큰 봉사인데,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소통하고 또 어린이날 행사 때를 또 어린이들과 많이 하시는 부분도 있고요.
어린이들과, 예, 그렇고요.
그리고, 예. 어, 또 볼까요? 예, 국제, 이건 뭐 국제 하프 마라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어떤 국제 행사장에 가서도,
예.
네, 인천국제마라톤 전체
예, 네,
예.
진행 도우미를 저희가 많이
아, 그러죠.
도우미도 하고,
합니다.
그러니까 또 뭐 어쨌든 또 겨울 되면 또 당연히 그 연탄 나눔 행사도 예, 주도적으로 하고 계시고요.
예, 예. 연탄 나눔 행사도 있고요. 예.
예.
야, 너무 많아서.
볼까요? 또 월드컵 서포터즈, 뭐 3일 선열의 뜻 지키기.
근데
이 범위는 뭐 제한이 없는 것 같아요. 예.
단장님께서 사전에 활동한 사진을 좀 보고 싶다고 그랬는데 그걸 책으로 담아도 몇 권 될 분량을 보내셨어요.
그렇죠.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laughs> 우리가 임의로 좀 뽑았는데 이 한 장 한 장이 그야말로 애들이 봉사하는 모습을 참 생생하게 담고 계시더라고요.
예. 음. 음.
그래서 야, 이 봉사단체는 형식이 아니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예.
말씀드리니까 저도 궁금한 게 한 10여 년 동안에 또 이 봉사활동과 그 이전에도 있으셨는데 혹시 이것들이 이제 뭐 책자가 됐던 뭐 기록물로 좀 이렇게 좀 정리된 그런 어떤 그거 있을까요?
네.
뭐 그런 자료가?
저희들이 뭐 사실 이 모든 단체 다 마찬가지겠지만은 사실 운영하는데 예산이 굉장히 이제 좀 문제가 됩니다.
예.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어디 뭐 특정 어디 지방자치단체나 뭐 정부나 이렇게 예산을 받고 하는 게 아니고 순수하게 우리 자원봉사자들이 참여하고 본인들이 필요하면 실비를 내고 하는 거기 때문에요.
예. 어우.
뭐 그 정도 책을 만들 수 있는 사실 예산은 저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
네.
오로지 저희가 이제 그 인터넷 카페를 통해서 또는 뭐 SNS를 통해서 이렇게 저장해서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사실 제가 원래 2019년도 연말에는 그 20년사 책자를 하나 만들어서 배포를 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현재는 뭐 자료는 다 갖고 있는데 다 인터넷에 다 올라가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청소년은 아니어도 우리 국장님이나 저나 카페 가입해서 하는 거는 뭐 전혀 문제 없겠죠?
네, 일단은 뭐 저희들은
자녀랑 같이 와야 된다니까요.
아, 예.
예, 둘만 해서는 안 된다니까요, 여기는.
<laughs>
네.
대한민국 국민들은 누구든지 다 참여할 수
예, 예,
아, 예.
있는데요.
저도 반드시 꼭, 예, 가입해서 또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봉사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아, 그럼 가야죠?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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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우선 사진을 봤으니까 진행했던 주요 사업, 주요 봉사활동 좀 큰 것만 좀 몇 번
예, 예.
일단 저희들 기본적인 테마는 이렇게 진행합니다.
해주시죠. 예. 예. 네.
일단 자원봉사는 공익성이 있어야 된다.
음.
공익성.
예, 그리고 어떤 특정 다수인에게 혜택을 주는 봉사는 안 된다.
예. 네.
불특정 다수인이 시민이나 대한민국 국민이 누구나 이 봉사활동으로 인해 가지고 공감을 얻고 혜택을 받았으면 좋겠다.
아, 예.
네.
이런 내용으로 사전에 연간 계획서를 만들고요.
네.
그리고 월간 계획서를 만들고, 그리고 주간 계획을 해서 매달 이제 어떻든 학생들 위주로 가족과 함께 하다 보니까요. 주로 평일날이 아니고요.
네. 네.
토요일, 일요일 주로 진행을 하고요.
네.
그리고 여름방학, 겨울방학 이렇게 해서 1년에 약 한 50회에서 80회 정도 네, 진행을 하는데요.
1년에 50에서 80이요? 예.
주로 이제 큼직큼직한 행사인데요.
많이 할 적에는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이제 하나 설명을 드리면요. 이번 3.1절 기념행사가 100주년입니다.
그렇죠.
네.
중요한 지금 날이죠.
사실 나라사랑 뭐 우리 대한민국의 독립을
예.
음.
선언하고 했던 날인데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청소년들이 그 세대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
예.
뭐 저희 또 마찬가지지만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청소년들이 좀 교육을 좀 시키자, 현장 체험 교육을 시키자 해서 나라사랑 태극기 거리 만세 운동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이제 거기에 뭐 인천시하고 같이 해서 이제 제가 지원을 할 텐데요. 뭐 거기에 한 1,000명 정도 우리 봉사들 참여를 해서 같이 태극기 들고
음.
예.
거리 행진도 좀 하고 이렇게 해서 대규모적으로 행사를 진행하고요.
1,000명 말씀을 너무도 쉽게 얘기하셔.
<laughs> 그렇죠.
그냥
1,000명이면 적은 인원이 아닌데.
예.
그러니까 이 봉사단에서 1,000명 만들기 쉽지 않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그냥 1,000명을 너무 수월하게 나오니까 야, 이 군대도 아니고.
그럼 1,001명, 1,002명 이렇게 가시죠, 뭐 우리.
이제 사실 학생 학부모들이 그럴 기회가 없습니다.
<laughs> 예.
예.
대부분이요. 뭐 내가 뭐 그런 데 동참해서 공익활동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도 없고, 그런 기회를 만들어서 참여할 수 있게끔 계획을 세워서 안내를 해주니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참석을 합니다. 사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봉사라 그래가지고 나가가지고 땀 흘리게 일하고 이런 봉사하고는 좀 개념이 틀립니다. 요즘은요.
예, 예.
요즘은 어떤 뭐 같이 공익활동에 내가 앞장섰다, 뭐 이런 이제 성취욕을 심어줄 수 있고요.
음.
하기 때문에 그런 봉사활동과 또는 뭐 인천 환경살리기 운동이라든가
네.
예.
또는 뭐 장애인 지원 활동 또는 뭐 저기 정부 인천시에서 하는 공익 행사에 학생 학부모들이 많이 참석해서 뭐 시 정책에 공감할 수 있는 이런 행사 지원하고 이런 걸 많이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봉사활동을 뛰어넘어서 어떤 우리 인천시 지역사회의 어떤 소통의 하나의 그 채널이 지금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렇게 가고 계시는 거죠.
음.
사실 인천시나 각 지방에서 단체에서는요, 어떤 행사 하게 되면 저희 쪽에 계속 문의가 많이 옵니다.
어떻게 보면. 예, 예. 아, 예.
아, 네.
이번 행사에 좀 참석해서 학생 학부모들에게 좀 홍보도 좀 하고 도와달라 이런 문의도 많이 오고요.
음. 예.
또한 그 인천광역시 자원봉사센터와 각 시군 구 자원봉사센터에서도 자원봉사자가 필요하면 저희 쪽에 나중에 옵니다. 뭐 이렇게
예.
<laughs>
해서
예.
네.
뭐 같이 동참하자 이렇게 오고.
근데 이제 연륜도 오래됐고 우리 회원수도 많고 1년에 50에서 80회 행사를 이렇게 하는데, 좀 전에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자비를 걷어서 하고 지원은 전혀 못 받다 보니까 엄청난 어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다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사실 속으로는 많이 썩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예. 항상 그 준비하실 때의 어려움, 예, 이해할
네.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떤 어려움을 겪고 계신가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통 한번 행사하면 뭐 저희들은 최소 인원 100명 정도가 행사에 참여합니다. 보통요.
예, 예.
이제 지역적으로 조그만하게 이제 파트별로 뭐 하는 행사인 경우에는 뭐 30명, 50명, 뭐 20명도 하고요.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한 번 행사할 때마다 보통 한 100만 원 정도 이상은 예산이 소비됩니다.
음.
일단은 뭐 저희가 봉사를 애초에 그 가족 봉사를 시행할 적에 봉사는 대가를 바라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대가가 없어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그 대가가 없이 한다 얘기하는 이유는 내가 참여자들이 직접 실비를 부담을 해야 됩니다.
네. 예.
부담을 해서 내가 경비도 쓰고 그리고 육체적인 노동도 하고 이래서 이제 성취욕도 느끼는 경우인데, 그래서 저희 푸르미 가족 봉사단은 누구든지 가입할 수는 있지만 가입하려 그러면 연회비를 내야 됩니다.
아,
아우, 예, 예.
예, 1년 동안에
연회비가 있어요. 예.
음.
한 달에 한 2,000원꼴 좀 되는데요. 1년 동안에 2만 원이라는 연회비를 내게 돼 있습니다.
네.
아, 1년에 2만 원이요?
예,
예, 예, 엄청
예.
예, 예.
싸죠.
예.
예.
이렇게 해서 그 2만 원을 받으면 그 받은 회비로 가지고 1년 동안에 행사 지원해주고 뭐 다양한 행사를 준비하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이제 직접 또 이렇게 참여하기 조금 어려우시더라도 어쨌든 후원 개념을 이런
음.
예, 예. 그런 분들, 예, 예.
것들은 또 충분히 저희 시민들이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음.
예.
그리고 뭐 이제 어떤 기업들이 아, 참 좋은 일 하시는데 자기도
음.
음.
동참할 수 하고 싶다 해서 자기네들은 뭐 몸으로는 동참 못해도
예, 예.
음.
금전적으로 좀 지원하고 싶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음. 네.
그리고 뭐 다양한 분들이 뭐 이제 저희가 사실 경비가 많이 들어가는 부분들은 보면 뭐 연탄 지원한다든가 그러면 뭐 한 2천만 원 정도, 2만 장 같으면 2천만 원 정도 예산이 들어가고, 지난번에 뭐 김장 나눔 행사, 뭐 다문화 가족들 김장한다 그러면 그것도 한 5, 600만 원 정도 들어간다 그러면 일부 기업들이 조금씩 뭐 지원해주는 경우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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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때그때 제가 참 이 복이 많아서 그런지요.
음. 어.
그때그때 많은 분들이 좀 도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매번 뭐 행사 진행하게 되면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고 참 감사하죠.
그러시구나. 네.
네.
그만큼 이 뜻 자체가 순수하고 이웃과 함께 하려고 하는 것을 많은 분들이 알아주니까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여러 개 행사하셨는데 그래도 뭐 정말 이건 너무 너무 그냥 뜻깊어서 봉사였지만 인상이 너무 남는다. 뭐 이런 게 좀 있으면 말씀을 해주세요. 20년 동안 뭐 별일 많았었겠지만, 예, 예.
그러셨겠죠? 예, 예.
네, 굉장히 많습니다.
예.
뭐 사실 하다 보면은 네, 또 현장에서 참 이렇게 봉사를 하면서도 욕을
음,
음.
이렇게 먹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아,
음,
뭐 만약에 심지어 뭐 장애우들이나 아니면 뭐 그 노약자분들에게 뭐 애들이
그럴 수도요. 예.
음,
밀침을 당하기도 하고 뭐 이런 부분도 많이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봉사를 하면서 그 수익 사업을 수익 단체 지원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음,
예전에는 했는데요.
음.
제가 단적인 예를 들어서요. 요양원, 요양시설 뭐 이런 뭐 시설들을 보게 되면 요즘은 다 그 운영하는 기관이 다 수익단체입니다.
있죠. 예, 예, 예.
그렇죠.
다 이제 자기네들이 해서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데, 예전에는 그런 쪽에 지원 봉사도 조금 했었는데요.
예.
그걸 하다 보니까 자기네들 돈을 벌으라고 봉사서를 보내준다. 이거는 좀 어폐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런 쪽에 지원은 하지 않고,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제일 기억에 남는다는 부분들이 아버님들이 가끔씩
네, 네.
음,
참여합니다.
음,
아버님들 참여하고 나면요, 아버님들 저희한테 굉장히 고맙다고 문자 옵니다.
음,
예.
자기가 애를 17, 뭐 16년, 17년 키웠는데 키우면서 애하고 진지하게 이야기해 본 적이 없다 이거예요.
음.
야.
근데 오늘 봉사 참여해가지고 우리의 이야기를 좀 듣고 또 우리의 미래도 좀 듣고 뭐 이렇게 손잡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정말로 가족이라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네. 어,
정말로 우리 단장님 감사합니다.
네.
이런 행사를 좀 자주 해서 자주 불러달라 이야기 많이 합니다.
<laughs> 네.
푸르미 가족봉사단이 아버지 학교의 역할을 또 아주 톡톡히 하는 것
기분 좋습니다.
<laughs>
같아요.
네, 참여하시는
예.
네.
아버님들이요, 굉장히 기분 좋아하십니다.
예.
아, 수시로 연락 오십니다.
네. 우리 오늘
아, 저도 뿌듯한데요.
그 인천 포커스는 출연하시는 분들하고 얘기하려면 다 맨날 며칠 해야 되는, 오늘 공교롭게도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그렇죠.
그래서 또 역시 3부도 이제 줄여야 될 시간이 돼서 그렇지만 이거는 좀 여쭙고 싶었어요. 제가 알기로 박위광 단장님께서는 사실은 환경운동가셨잖아요.
아, 예.
네.
환경운동 하시고 계시잖아요. 이거 왜 하세요? 힘들지 않으세요?
글쎄요, 이제 주변에 저를 잘 아시는 분들은 제 미쳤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네.
이제 사실 처음에 제가 환경운동가였었어요.
네.
이제 환경교육도 다니고 강의도 하러 다니고 이러다가 청소년 단체를 맡다 보니까 환경에 좀 관심 많고, 특히 이제 대한민국 경제 요즘 특히 뭐 미세먼지도 많지 않습니까?
네.
심각합니다, 환경은요. 근데 누구나 할 것 없이 아, 이거 뭐 나 하나 정도야, 뭐 나 하나 정도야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요.
음.
지금 이 지경까지 온 것 같은데, 전 국민 모두가 특히 나는 청소년들에게 환경에 대한 인식을 좀 시켜주자 싶어가지고 환경운동을 하면서 이 청소년 단체 푸르미 가족 봉사단을 하게 됐는데요.
음.
나름대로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개인적으로는요. 이걸 뭐 저는 1년 365일 토요일, 일요일은 제가 쉬는 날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아까
네, 그러실 것 같아요.
특히 주말에는.
주말에 많이 모이신다고 행사가
예.
예, 예.
있으니까요.
이러다 보니까 토요일, 일요일은 당연히 아, 오늘 또 누군가 어디 가서 좀 애들 데리고 나가서 책 봉사활동 해야 되고 하는 부분이 항상 잡혀 있습니다.
예. 음, 음,
예.
네.
그래서 중독성이 있는 것이 봉사입니다.
그러시군요. 예.
<laughs> 네.
<laughs> 네.
이제 오늘 또 인천포커스
네.
네.
통해서 또 우리 회원분들하고 또 모르셨던 많은 분들에게도 또 이런 또 단장님 이게 메시지가 좀 잘 전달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오늘 사랑방도 또 훈훈했죠?
아유, 굉장히 훈훈한데요.
그죠?
예.
예, 우리 또 이 박 단장께서 모두에 말씀해 주셨던 봉사는 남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다. 내가 느끼고 성장해가는 그런 과정이다.
야, 여기 오시는 분들마다 꼭 한 번씩 명언을 하고 가요.
명언을 네, 한번 남겨주셨는데요.
예, 명언을 하고 가세요. 그러니까요.
네.
오늘도 저희가 찡했습니다. 하여튼 <laughs> 푸르미 가족봉사단을 통해서 우리가 가정의 어떤 훈훈함 그리고 가족 간의 화해까지 이렇게 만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에 저희가 또 너무 찬사를 또 드리고 많은 분들이 푸르미 봉사단에 참여했으면 하는 그런 뜻을 저희도 보내드립니다.
<laughs> 단장님 끝으로 또 혹시 말씀 한번 좀
예,
네, 방금 말씀하셨다시피요.
듣고 마무리할까요? 예, 예.
봉사활동을 하다 보면은 참 정말로 이 엔돌핀이 솟아납니다.
네.
그리고 특히 청소년들에게는 성적도 더 올라가고요.
네.
그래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지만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이 봉사입니다.
예.
그래서 봉사도 이제는 전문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전문적으로 봉사에 참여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려 그러면 전문적인 단체에 와서 상담도 받으시고 이렇게 해야 아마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래요.
고맙습니다.
시사 토크쇼 인천포커스 이제 줄여야 할 시간이 됐고요.
아쉬운데요?
<laughs> 그러시니까 시청 방법 잠깐 안내를 해드릴게요.
<laughs> 예.
예, 파도TV 사이트 그리고 인천인 사이트에서 언제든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우리 유튜브에 전용 창구 또 마련되어 있고요. 팟빵 라디오에서도 팟빵 라디오에서는 그냥 육성만, 음향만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고 싶은 분은 유튜브에 가서 보시고, 그리고 이동하면서 모바일로 그냥 그 오디오만 듣고 싶은 분들은 팟빵 라디오에 들어가서 인천 포커스를 치시면 언제든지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서도 보시고 들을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모든 순서 여기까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